오는 십일일 영 시 사십오 분 영국 안필드에서 프리미어리그 선두 리버풀과 이 위 맨체스터 시티의 맞대결이 펼쳐집니다. 두 팀은 승점 육십삼 점과 육십이 점으로 단 일 점 차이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으며, 이번 경기는 사실상 리그 일 위 결정전이 될 전망입니다. 영국 매체 스카이스포츠는 이번 경기의 승부 예측을 내놓았습니다. 맨시티 출신 패널 마이카 리차즈는 안필드의 분위기가 원정팀에게 얼마나 힘든지를 강조하며 리버풀이 유리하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리버풀은 경기 후반부에 강력한 저력을 발휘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이번 시즌 후반 삼십 분 이후에 터뜨린 득점은 리버풀이 스물네 골로 맨시티와 아스널의 열다섯 골보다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리버풀은 맨시티와 아스널보다 더 많은 교체 카드를 활용했으며, 교체 선수들이 득점과 어시스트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또한 이번 시즌이 끝난 후 리버풀을 떠날 것이라고 선언한 클롭 감독의 라스트 댄스를 위해 선수들은 더욱 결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버풀 출신의 레전드 제이미 캐러거는 맨시티가 개개인으로는 최고의 실력을 갖춘 선수들로 꾸려졌지만 벤치의 경기력과 깊이는 리버풀이 단연 앞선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럼에도 맨시티가 역전 우승할 거라는 예측은 여전히 지배적입니다. 엘링 홀란드, 필 포든 등 맨시티 주요 선수들은 리버풀전에 대한 자신감을 표하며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클롭 감독의 라스트 댄스 선언 이후 더욱 무서워진 리버풀과 봄만 되면 더 강해지는 과르디올라의 맨시티. 두 명장이 벌일 마지막 승부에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싸커투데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